안녕하세요. 부뚜막애경입니다. 오늘은 고추청과 고추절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추는 500g, 500g, 홍고추랑 청양고추 이렇게 두 종류로 해서 고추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고추 저는 다 청양고추를 준비했는데 기호에 따라 풋고추나 오이고추 그렇게 섞어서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청양고추 먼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추는 식초에 한 10분 정도 담가서 세척을 한 겁니다. 이런 깨끗이 씻었는데 이렇게 물기가 있으면 한번 키친타올로 닦아주시면 좋겠습니다. 500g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이제 청양고추가 너무 매우면 제가 500g이라 그랬는데 한 400g이나 300g은 청양고추하고 나머지는 오이고추나 풋고추 기호에 맞게 이렇게 잘 조절하셔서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고추는 저는 이제 손으로 할 건데 이렇게 써는 모양은 이렇게 듬성듬성 썰으셔도 되고, 아니면 집에 다짐기가 있으면 다짐기에 갈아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지금 오늘 할 거는 그냥 조금 많이 다져서 다지듯이 썰어서 고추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열십자를 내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청양고추가 많이 매우니 꼭 이런 장갑을 끼시고, 만약에 다짐기에 안 돌리시면 장갑을 끼시고 해주시는 게 손이 많이 안 아려요. 그리고 만약에 그냥 장갑 안 끼시고 하셨을 땐 설탕물에 조금 담그면 매운기가 좀 빠집니다. 크기는 상관없어요. 본인이 원하시는 크기로 하시면 되는데, 제가 재작년에 이 고추청을 해보니까 너무 크게 하니까 좀 요리할 때 좀 씹히는 맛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지듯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500g을 다 다졌습니다. 여기에 이제 1:1로 청을 만들 건데요. 고추 500g 그리고 설탕 500g을 같이 섞어 주시면 돼요. 저는 황설탕을 준비했습니다. 설탕이 녹을 때까지 이렇게 골고루 고추에 설탕을 입혀주면서 녹이시면 돼요.
요즘 시장 가니까 다양한 고추가 정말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고추를 사셔가지고 이렇게 청을 담가 두시면 밥 반찬에 아주 여러모로 사용할 수 있는 양념장이 되니 집에서 꼭 한번 고추청 만들어 보세요. 설탕은 황설탕 하셔도 되고 백설탕 있으면 집에서 흰설탕 하셔도 되고, 아니면 좀 단게 너무 싫다 이러시면 설탕 원당 그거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이제 잠시 설탕하고 고추가 녹아질 수 있게 좀 잠시 대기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홍고추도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홍고추도 500g을 준비했고, 이렇게 물이 조금 남아 있으면 이렇게 잘 닦으셔 가지고 썰어 주셔야 돼요. 이게 청요리 같은 거, 절임 같은 거는 이제 물기가 같이 물이 깨끗하게 제거 안 되면 그 절임 과정에서 곰팡이가 필 수 있고 또 맛이 싱거워질 수 있으니 물을 꼭 깨끗하게 닦아 주셔요. 이것도 똑같은 모양으로 열십자로 자르겠습니다. 홍고추도 500g을 이렇게 다지듯이 썰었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1:1 500g 설탕을 부어서 녹여주겠습니다. 홍고추 같은 경우는 해 놓으시면 겉절이 할 때 그때 참 이렇게 이게 들어가니까 맛이 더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홍고추도 이렇게 하는 게 두고두고 쓰시기에는 좋습니다. 겉절이나 떡볶이 이런 거 할 때 홍고추가 있으면 좋더라고요. 청양고추청은 이렇게 매운탕이나 아니면 조림이나 이런 거 할 때, 그리고 파스타 이런 거 할 때 약간 위에 올려서 드셔도, 건더기만 올려서 드셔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종류로 청을 만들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두 종류 해 놓으니까 이게 이런 양념이 있으니까 급하게 요리할 때도 든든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설탕이 얘도 좀 잘 녹을 때까지 잠시 대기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30분 정도 지난 청양고추청은 설탕 입자가 거의 다 녹았어요. 그러면 그 소독된 유리 용기에 옮겨 담으시면 돼요.
이렇게 500g을 다 담았고요. 여기에 소주나 아니면 담금주 정도 70g 정도 같이 넣어서 한번 섞어 주겠습니다. 담금주나 소주를 넣는 이유는 골마지나 곰팡이 안 피기 위해서 이거를 마지막에 이렇게 같이 섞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마무리로 설탕을 위에 고추청이 안 보이게끔 살짝 덮어주시면 됩니다. 한 3스푼 정도 넣었어요, 위에. 그래가지고 이제 뚜껑을 닫으시고 실온에서 한 달 정도 보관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청양고추 담았고요. 그 다음엔 홍고추 한번 담아 볼게요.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담금주 70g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담금주를 넣는 이유는 골마지나 곰팡이 피지 말라고 그렇게 해서 넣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설탕으로 위에 덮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설탕은 한 3스푼 정도예요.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으시고 실온에서 한 달 정도, 이렇게 실온에서 한 달 정도 두시고, 이제 더 마지막까지 깔끔하게 드시고 싶다 이러시면 제가 이제 한 달 전에 분리해 놓은 게 있어요. 이 고추 건더기랑 이건 고추 액기스예요. 이렇게 분리해서 드시면 그 고추청의 깔끔한 맛을 다 드실 때까지 그대로 유지할 수 있으니까 좀 귀찮으시더라도 이렇게 분리해서 드시면 이제 한 달 후에는 냉장에 넣어서 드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고추청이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엔 고추 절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